네, 남의 학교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이십 번 문제인데요. 자, 보기 일 번 참고해서 보기 이 번의 기역 미음을 학생들이 수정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. 음. 자, 여기 보니까 뭐가 많아요. 아우, 막 이 보기 막 조건도 있고, 그죠? 이런 조건도 있고, 자, 여기 또 예문도 있고, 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그리고 설명도 있고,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, 네, 그런 방식의 문제가 되겠고요. 자, 근데 딴 거 없어요. 자, <laughs> 딴 거 없어요. 자, 그러면은, 음, 아, 쌉쌀하다. 예를 들어서 기역 같은 경우 쌉쌀하다냐, 쌉쌀하다냐. 아, 그죠? 쌉쌀이냐, 쌉살이냐. 자, 한 단어 내에서, 한 단어 내죠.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. 예. 쌉쌀이나 시옷이나 쌍시옷이나 서로 비슷한 계통이죠. 자, 그래서 글자를 같은 글자 적어야 된다. 그래서 쌉쌀하다. 그러니까 실제로 시옷 사운드가 나더라도, 예, 그냥 둘 다 똑같은 쌍시옷으로 한다. 자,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음. 자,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거다. 뭐 이런 식인데, 자, 여기 정답은 몇 번이냐면 오 번입니다. 오 번. 자, 깍두기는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. 예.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어야 하므로 깍두기로 수정한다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위에서 지금 미음은 이건데, 어, 여기죠. 어, 아, 아니죠. 자, 어디게요? 깍두기. 그러면 지금, 음, 여기 어떤 거에 있죠? 어, 여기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에 첫 소리를 된소리 적는다라는 말이 있긴 있죠. 그죠? 음. 자, 근데 조건이 뭔가 봤더니 첫 번째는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여야 된다 이겁니다. 어, 자, 그러면은 깍두기는 어떻게 될까요? 깍두기는 두 모음 사이에서, 두 모음 사이에서 깍두기. 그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여기잖아요. 디귿이냐 쌍디귿이냐. 자, 요런 문제인데 보면은 아까 뭐라고? 아까 위에서 위에서 두 모음 사이에서 나와야 된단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모음이 어떻게 돼요? 두 모음. 깍두기는 두 모음인가? 어, 한번 봅시다. 자, 두 모음이니까 깍두. 그래서 모음이 있고 여기가 뭐예요? 자음이에요. 자, 여기에서 깍두 소리가 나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예 그 최, 최초의 조건, 즉 여기서 나온 두 모음 사이에서 된 소리여야 된다는 것에서부터 틀려 먹었대요. 그죠? 자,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. 학생들이 여기만 보고 여기만 딱 보고서는 풀면 틀리기가 딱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시간 끌기형 문제예요. 여기도 봐야 되지, 여기도 봐야 되지, 여기도 봐야 되지. 답은 오 번에 있지. 나 참. 이렇게 내지 맙시다 좀. 네, 시간 끌기형 문제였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.